나을게.
그래.
아쉽게 없네.
얘들아, 오늘은 우리가 꿈키움 문화 다양성 교실 수업 중 온라인 쿠킹 클래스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배웠던 문화 카드에서 음식을 골라볼까?
나는 막 최근 베트남 다녀오는 맛있게 먹던 쌀국수 베트남 카드에 퍼를 만들어 보고 싶어.
나는 한국의 대표 음식인 불고기를 만들어 볼래. 자, 이게 불고기야.
오, 맛있겠다.
요리할 때 도움 주실 셰프님을 내가 초대했어. 그럼 한번 만나러 가볼까?
그래.
가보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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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꿈키움 문화 다양성 교실 온라인 쿠킹 클래스를 하기 위해서 저희 네 명이 모였고요. 저는 씨제이 엠디원의 신가은이고요.
저는 드림지아서는 육 학년 김은선입니다.
저는 드림지역 아동센터의 오 학년 김혜진입니다.
저는 드림지역 아동센터 오 학년 김대경입니다.
그럼 우리 차근차근 요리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여기에다 소고기를 펼쳐서 핏물을 제거를 먼저 할 거예요. 여기로 덮고서 혜진 꾹꾹. 혹시 이 고기 지금 왜 핏물 빼는지 아는 사람?
어, 불고기 먹을 때 피를, 피를 먹으면 안 되니까요.
오, 맞아요. 피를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핏물 제거를 하는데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잡내를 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핏물 제거를 하는 겁니다.
오, 오, 무서워.
우리나라의 불고기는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뭘까요?
국물 있는 불고기, 볶음 불고기.
오, 맞아요. 국물이 있는 불고기가 있어요. 근데 대개는 이 우리나라 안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불고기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 친구들 말해준 국물이 자작한 불고기는 이렇게 뚝배기에 있죠, 보통. 그래서 그거는 서울 지방에서 되게 많이 먹는 불고기입니다. 다 넣어주세요.
이제 사리가 다 익었죠?
네.
네, 다 익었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불고기는 완성이에요.
완성.
첫 번째 요리 불고기
완성!
바로 이어서 월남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떡볶이요.
떡볶이요?
네.
혜진이는?
닭발이요.
응?
닭발이요.
닭발이요?
네.
아까 월남쌈 좋아한다던 친구 누구죠? 자, 월남쌈은 어떤 요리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음, 월남쌈 라이스 페이퍼를 먼저 물에다 담근 다음에 자기 좋아하는 재료를 넣으면 됩니다.
맞아요. 만들어 본 적 있어요?
네.
자, 그럼 요번에 은선이가 선생님이 돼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줄 거예요. 자,
너네들 일단 좋아하는 재료를 선택해봐.
은선아, 베트남에서 좋아하는 거를 싸서 먹는다고 하잖아요.
네?
어떤 거를 주로 넣어 먹어요?
음, 고기나 아니면 오이랑 당근 같은 거 많이 싸먹, 싸먹어요.
혜진이네는 그럼 주로 뭘 넣어서 먹어요?
저도 고기나 야채를 넣, 넣어서 먹어요.
저도 다 됐습니다.
이제, 이제 여기 라이, 라이스 페이퍼 위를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옆으로.
음, 완성했어.
우리 지금 월남쌈 쪼물딱쪼물딱 잘 만들어 봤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월남쌈도
완성!
베트남 음식은 내 전문이니까 내가 이번에 셰프야. 이거 양파 절임물이고 내가 이미, 내가 이미 만들어 왔어. 배경아, 너가 이거 썰어줘.
그래, 내 양파를 썰어볼게.
혜진이는 이걸 썰어줘.
쪽파. 송송송송송송. 송송송송송송.
나 이제 다 썰었어.
이제 양파 절임물을 한번 넣어봐.
그래. 베트남에서는 육수를 몇 시간 동안 끓여? 한 시간?
여섯 시간?
아니야, 여, 여덟 시간이야.
헉, 진짜 여덟 시간 동안 육수를 끓여?
아니, 그럴 필요가 없어.
왜?
여기에 들어있는 간단한 육수를 한번 끓여볼 거야. 육수를 한번 넣어봤어. 이제 쌀국수 면만 넣으면 돼.
오, 냄새가 막 올라와. 엄마랑, 엄마가 해주신 거랑 똑같아.
보, 보글보글 끓는 게 엄청 쫄깃쫄깃할 것 같아.
응, 맞아.
얘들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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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저기 뒤에서 보고 있다가 냄새가 너무 좋아서 들어왔어. 다 된 거야?
네.
네, 다 됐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같이 한번 담아볼까?
네.
이건 뭐야?
고수야.
고수가 뭐야?
고수란 베트남 쌀국수 안에 더 맛있는 향을 하기 위해 고수를 넣는 거야.
아, 그렇구나.
얘들아, 이제 취향별로 재료 한번 넣어볼까?
네. 네.
네.
퍼라고 하는 베트남 쌀국수가 완성됐어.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은선이 형, 베트남을 일 년 내내 덥다고 했는데 그게 맞아?
아, 맞아. 사월부터 좀 비가 많이 오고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건조해. 베트남 취미 쪽을 다니, 다녀왔는 이모가 결혼식을 해가지고 좋았어. 그리고 베트남 그물침대가 많아. 거기 놀고 밥도 먹고 했어.
그렇구만. 나도 베트남 여행 가고 싶다. 그러면 어, 어느 달에 가면 좋아?
하노이는 한국처럼 딱 사계절 있어. 그리고 다낭, 다낭은 우리 한국으로 치면 제주도랑 비슷한 거야.
아, 그렇구나. 우리 월남쌈 먹어보자.
그래.
내 꿈은 요리사인데 이렇게 요리해서 먹어보니까 기분이 좋다. 다들 어때?
내 꿈은 유튜버인데 이렇게 좋은, 좋은 경험해서 좋았어. 안녕하세요. 유튜버 김은선입니다. 제가 만든 월남쌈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누가 내가 소중히 넣었던 야채를 이렇게 빼먹으래. <laughs> 내가 이렇게 소중히 만든 야채를 다 빼먹어?
쌀국수를 한번 만들어봤어. 한번, 한번 먹어보자.
그래.
베트남 쌀국수 어때?
맛있어. 불고기는 단짠단짠한데 쌀국수는 상큼하다. 근데 왜 베트남의 전통 음식은 왜 쌀국수일까?
베트남은 쌀이 주식이니까 쌀국수가 대표 음식 된 것 같아.
은선이 형, 베트남어로 자기소개해봐.
Xin chào, em tên là Kim Minh Sơn.
베트남어 잘한다. 우리 센터에 새로 들어온 미나라는 애가 있는데 베트남 말밖에 못하는데 은선이 형이 다 통역해주잖아.
하긴 내가 멋지긴 하지.
우리 월드프리즘에 있는 문화카드에서 불고기와 퍼를 만들어봤는데 어, 다들 어땠어?
난 베트남 음식 쌀국수 펌, 퍼 먹어봤는데 만들어보니까 재밌었어.
나는 곧 있으면 추석이라서 부모님께 불고기를 만들어 드릴 거야.